네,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두 번째 시간, 네트워크 이제 두 번, 네트워크 관리 이제 두 번째 시간이고요. 자, 저번 시간에 아이피 설정을 했고요. 이제 두 번째 시간은 이제 뭐 할 거냐면 서버 세팅을 하는데, 서버 세팅에 앞서서 지금 윈도우 서버를 언어, 한국어 언어 패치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보시면 한국어 패치에 그 언어 패키지가 있거든요. 요걸 이렇게 이제 받아 주셔야 되고요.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자, 광학 디스크 드라이브에 가서 어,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추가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어, 패키지 이미지를 이렇게 열기를 하고, 열기 하면 이제 이렇게 불러오겠죠. 어, 그 상태에서 이제 체크한 다음에 이제 열기를 선택을 하세요. 이렇게 선택을 딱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미지가 씨디롬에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씨디롬 제가 일단 꺼내기 reject 하고 없죠? 없, 없는 상태에서 장치에 어, 디스크 이미지 선택을 하고 어, 얘를 선택한 다음에 제가 추출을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들어왔죠? 들어오면 어떻게 하냐? 명령어로 엘피케이 음, setup이라고 쳐주세요. 자, 엘피케이 setup을 쳐주면 에, 여기에 어, 이렇게 언어, 어, display language 언어 이렇게 설치할 수 있게끔 뜨거든요. 여기서 이제 install 해주고 여기서 이제 찾는 거죠. 어디에 있는 거? 여기에 있는 거. 씨디롬에 있는 얘를 찾습니다. 어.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고 이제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 씨디롬에 있는 파일을 얘가 쫙 읽어 드리겠죠? 자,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잠깐 멈췄다가 읽어지면 진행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언어팩이 이게 나왔는데, 아, 이거 시간 꽤 걸립니다. 예, 엄청 오래 걸렸고요. 어, 좀 짧게 해서 바로 나온 것 같지만, 음, 시간이 꽤 걸렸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밑으로 쭉 이렇게 내리시면, 쭉 내리면 이렇게 쭉 내려요. 내리면 한국어 있어요. 한국어. 이거 체크해주고, 네, next 눌러줍니다. 이렇게 next 눌러주고 accept next 이렇게. 한국어 쭉 설치되겠죠? 이것 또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자, 이거 잠깐 줄였다가 진행할게요. 어, 많이 걸리니까. 자, 지금 뭐 잠깐 하는 것 같아도 언어팩 읽어드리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 예, 시간 좀 걸리니까 또 양해해 주시고, 자, 잠깐 멈췄다가 설치되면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한국어 패치가 다 됐습니다. 어, 짧게 하는 거지만 어, 엄청 길어요. 기간, 시간은. 음, 이 상태에서 자, close 눌러줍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자, 시작 버튼 이렇게 눌러주고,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자, 세팅에 들어간 다음에 들어가면 Time and Language가 있을 거예요. 자, 세팅에 들어가면 자, Time and Language 여기 있죠? 어, 이거 클릭하고 그럼 요 언어가 있죠? 여기 language language 누른 다음에 여기 Windows Display Language를 한국어, 이렇게 한국어라고 이제 바꾸면 음, yes 눌러주고요. 눌러주면 이제 이게 이제 바뀌면서 다시 입력에 키보드에 컨트롤 한번 치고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딱 보면 자, 언어가 한국어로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데 뭐 사 분이 걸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것까지 하는데 길게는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릴 겁니다. 예, 삼, 사십 분 걸리는데 중간에 이제 잘라내서 제가 이제 일시정지 해놨고 이제 과정은 생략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사 분이지, 이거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엄청 길, 길어요. 예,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엄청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언어를, 언어를 한국어로 패치를 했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진행할게요. 감사합니다.